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는데, 오늘은 조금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, 네, 네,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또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, 저희가.
좀 무거운 얘기죠.
근데 또 선동희 코치님이 오늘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다 그래가지고.
어, 일단은 이 영상을 또 마지막으로 제가 또 여수콕바다를 또 그만두게 됐어요.
아,
어, 사실 제가 뭐 요즘에 또 월화수목 금토 일하기도 하고, 사실 또 거의 제가 유월 말부터 지금 거의 지금까지 한 주, 두 주 빼고 거의 매번 시합을 나갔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또 월화수목 금토 일하고 또 시합까지 나가고 하니까 아우 몸도 진짜 막 엄청 안 좋고 그래가지고 뭐 그런 것도 있고, 사실 뭐 제가 또 엠비티아이가 또 제가 또 아이잖아요.
네.
사실 제가 이렇게 뭐 나서서 사실 누가 촬영해서 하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또 아쉽지만 또 그만두게 되었어요.
음, 네.
근데 또, 또 시합은 같이 나가 주실 거잖아요.
네, 시합은 뭐, 그건 저의 선택 상황 아닌가요?
제가 지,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나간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예. 아, 아니요, 아니에요.
아쉬운 표정 빨리 지워.
네.
그래서 또 시합도 가끔 나가고 종종 같이 한번 나가자.
네. 네.
또 뭐 해도 계속 만나고 할 거니까. 그리고 또 그만둔다고 해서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또 게스트로도 나오고 또 저희 또 반응이 좋은 제자대전, 또 이거는 또 제가 또 부심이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
그쵸. 네. <laughs> 뭐 저희가 뭐 싸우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, 이제 어쨌든 촬영을 이제 매주 매주 하고 있는데, 조금 운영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이제 저는 좀 같이 했었으면 좋겠는데, 선동이가 조금 그런 걸 좀 어려워하기도 하고 부담감을 좀 많이 느끼기도 해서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선동이는 조금 이제 게스트 느낌으로 좀 나와서 조금 뭐 시합 준비나 뭐 아니면 뭐 예전처럼 좀 막 배우고 싶은 거나 뭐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좀 자주 출연해 줄 거고, 시합도 또 같이 나갈 거고, 이제 채널 운영은 이제 제가 혼자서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부담감 없이 예, 좀 촬영 와주고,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이 채널을 저는 좀 레슨 영상도 좀 많이 찍고 싶고, 약간 뭐 제자대전, 뭐 시합 영상, 뭐 약간 브이로그 이런 것도 조금 앞으로는 좀 다양하게 좀 찍어볼 생각이어가지고,
음. 또 지수가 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아이디어도 많아요, 되게.
네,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아요.
그래가지고 그러니까
<laughs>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다른 느낌의 영상들도 조금 많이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좀 소통도 많이 하고 싶고, 그래가지고 그래서 채널 이름을 사실 지금은 같이 해서 여수콕바다를 했는데, 이제는 제가 좀 혼자 해야 되잖아요.
음. 음.
근데 혼자 하는데 여수콕바다를 쓰기는 좀 그래요.
음.
제가 그래가지고 약간, 네, 맞아요.
그쵸. 또 저의 또 이름을 또 한 글자씩 따서 만든 거라서.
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로 이제 선동 코치님한테 여태까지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와 이제 제가 혼자 채널을 운영해야 되는데 좀 신박한 좀 유튜브 채널 이름을 약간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뽑아서 라이더 라켓 가방, 삼 단 라켓 가방을 제 사비로 직접 사서 그분에게 직접 전달해 드리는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
어, 직접 전달이면은 만약에 뭐 부산 살면 어떡해요?
부산 살면은 어, 네, 제 시간 내서 한번 가거나 아니면은 그 택배가 잘 돼 있잖아요, 요즘에.
그럼 가야지. 그래, 너 말 지켜 이거. 잘 돼 있지.
택배로 직접 배달. 네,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여태까지 또 고생 많으셨어요. 또 약간 심리적 부담도 많았을 텐데 또 이제 아직 일 년은 안 채웠는데 그래도 네, 동안
그치. 그쵸, 한 육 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.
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혼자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저, 제가 혼자 잘 되면 배 아파할 거예요?
아니, 저는 배 안 아파요.
그래요?
한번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세요. <laughs> 지금 또 혼자 또 엄청 생각도 많고 엄청 잘하는 애니까 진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
네.
주세요.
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찍어놓은 영상들이 아직 좀 많아요. 선동이가 레슨 영상도 좀 찍어놓고 해가지고 그 영상들은 조금 순서대로 올라갈 거고, 아마 이제 그런 영상들이 올라가고 나서부터는 이제 조금 이름도 바뀌고, 네, 제가 조금 운영을 하는 걸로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좀 많은 응원해 주시고 항상 영상 보시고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
뿅.